서로 다른 두 세계관의 만남, 워크래프트 vs 스타크래프트. 오늘은 지난 워크대스타 대회에 있었던 경기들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진영 파란색 스타투 프로토스 맥세드 선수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빨간색 나이트 엘프 임피 선수입니다. 워크래프트 쓰리와 스타크래프트 투의 프로게이머들의 경기인데 과연 또 어떤 게임이 나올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영웅으로 감시관 워든을 찍어주고 있는 자, 나이트 엘프인데요. 자, 이러면 초반부터 이 스타투 프로토스의 probe를 좀 견제해 주겠다 라는 생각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스타투 프로토스 이 맥세드 선수는 투관문을 빨리 올리면서 굉장히 안전한 그런 빌드를 지금 가져가주고 있어요. 이게 왜냐면 여차하면은 초반에 또 러쉬를 올 수 있는 워크래프트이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바짝 쫄아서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안 좋은 점이 있죠. 와, 그래서 그냥 입구를 그냥 틀어 막아버리는데요. 자, 이게 뭐 초반에 뭐 아처가 달려서 뭐 입구쪽을 두들겨 준다던가 뭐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구를 막아주는 건 좋은데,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한다면 어 그냥 워크래프트가 또 사냥을 선택해 줬을 때 또 어려운 점이 있거든요. 이게 어 확장을 빨리 가져가면서 자원에서 좀 앞서 나가줘야 되는 프로토스인데 그러지 못하는 점이 좀 크고요. 이제 건물을 이용해서 사냥을 해주고 있는 나이트 엘프입니다. 지금 건물로 막타를 치지 않기 위해서 때려주진 않고 있고요. 워든이 레벨업을 한 다음에 이제 점멸과 그리고 이 칼날 부채를 배운 후에 또 견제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프로토스는 여기에 좀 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일단 보호막 충전소 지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게 워든을 먼저 뽑는지 안 뽑는지, 무슨 영웅이 나오는지가 사실은 정찰이 되는 게 굉장히 어, 필요한데 일단 정찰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좀 아쉬운데요. 이게 정찰을 했다면 건물을 뭐 여기 쪽에 지으면서 점멸을 한번 더 빼거나 뭐 그런 식의 좀 플레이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입구 지역이 이런 점멸 한 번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워든을 좀 막아주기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creep camp가 있기 때문에 공격 오는 데까지 좀 시간이 좀 걸립니다. 지금 수정구슬로 자, 프로토스의 본진적을 다 확인한 나이트 엘프죠. 수정구슬 다시 한번. 이거는 근데 역장을 또 잘 치게 되면은 이 점멸을 또 막아줄 수 있거든요.
점멸에서 들어와서 어 probe, 아 칼날 부채 한 방에. 자, 그래도 역장 잘 쳐줬어요. 하이드로 숨어주는 워든. 아, 근데 점멸로 다시 들어가고 이러면 오히려 역장이 방해가 되고 있죠. 그래도 이 칼날 부채가 mana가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 번은 또 사용할 수 없는 그런 단점은 좀 있습니다. 이제 mana가 다 찼고요. 또 들어와서 probe 때려주면은 어 이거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probe 또 잡혀요. 하이드로 또 숨어버리고요. probe 열두 마리 잡혔습니다. 이게 초반에 프로토스가 뭐 앞마당을 빨리 가져간 그런 빌드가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서 피해가 굉장히 심하고요. 초반 압박이 역시 거셉니다. 이게 또 워크래프트 프로게이머이다 보니까 이런 식의 빌드들을 선택해 줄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오, 나가지 못하고 있어요. 이제 도망가겠죠. 엄청난 피해를 준 나이트 엘프이고요. 이제 이러면서 앞마당까지 가져갔고 테크 트리 역시 티어 투가 이제 완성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나이트 엘프 입장에서는 나쁠 게 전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반면 스타투 프로토스는 이제 점멸이 업그레이드가 되지만 세 번째 확장을 아직 먹지 못했기 때문에 자원에서 오히려 이 나이트 엘프랑 똑같은 자원을 먹고 있다면 이거는 확실히 좋지 않은 상황이죠. 이제 고블린 벌목기까지 사주면서 사냥을 조금씩 해주고 있고요. 근데 확실히 워든이 체력이 없다 보니까 이 워든으로 몸을 대면서 사냥을 하기는 또 어려운 감이 있어요. 영웅마다 이렇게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영웅의 선택이 정말 중요한데 일단 워든의 선택은 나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제 점멸 추적자가 밖으로 나옵니다. 점멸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은 자 이런 식으로 맞닥뜨렸을 때 컨트롤로 저 아처 한 마리 끊어주고요. 컨트롤 좋거든요. 하지만 또 점멸이 가능한 워든 점멸 싸움인데요. 이거 누구의 점멸이 더 빠를까요? 일단 추적자 점멸. 오, 그리고 자 고블린 땜장이 팅커를 뽑아줍니다. 로켓포, 로켓포 연발탄. 어우, 칼날부채 그리고 연발탄. 자, 이 팅커와 워든의 조합. 이제 광역기 위주로 좀 병력들을 어, 찍어주고 있는데, 지금 영웅들을 찍어주고 있는데, 프로토스가 지금 세 번째 확장도 가져가지 못한 상황에서 이런 식의 압박을 계속 받게 된다면, 아, 지금 점멸, 그래도 점멸 잘 써줬어요.
지금 프로토스 이 맥세드 선수는 어떻게든 좀 점멸 이런 컨트롤로 수비를 해내려고 하는데 자원이 너무 부족한 지금 상황입니다. 세 번째 확장을 너무 늦게 가져가고 있어요. 점멸 추적자. 역시 스타투 프로토스는 이 점멸을 누가 누가 더 잘 쓰냐. 자, 여기서 실력 차이가 나는데 정말 점멸을 지금 잘 써주고 있는 선수, 맥세드 선수입니다. 연발탄, 아우, 제대로 들어갔어요. 광전사, 그래도 집정관과 파수기의 힘으로 이거 아처들한테 데미지 많이 주는데요. 워든 포션 먹고요. 야, 근데 영웅들이 세요. 영웅의 힘으로 이 확장 지역을 못 먹게 해주는데요. 프로토스 이제 병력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고위기사 찍어주면서 집정관으로 좀 상대를 해주려고 하는데 쉽지 않아요. 아무리 점멸 컨트롤 잘한다고 하더라도 상대방도 점멸을 쓸 수 있고, 그리고 영웅들의 체력이 너무 높기 때문에 야, 이게 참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워크래프트 나이트 엘프는 곰두루를 찍어주고 있고요. 세 번째 확장은 지킬 수가 없어 보입니다. 이게 근데 아처들이 건물을 잘 못 깨기 때문에, 오, 근데 이게 또 이게 영웅들과 그 아처들이, 오, 여기서 팅커도 잡히네요. 이 확장을 결국에는 근데 못 깼어요. 이게 원래 이게 확장을 깨고 포탈 타고 도망가고 이런 식으로 게임이 좀 돼야 되는데 일단 하이드로 숨어주고요. 지금 영웅만 잡혔어요. 확장은 못 깨고. 건물 데미지가 약한 워크래프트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깨지 못하고 이제 맥세드의 probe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확장도 가져가지고 있고요. 이러면 갑자기 또 프로토스가 할만해지는 그런 상황인데요. 참 이게 그리고 곰두루를 선택했다는 점은 다수의 병력을 상대하기 주긴 또 어렵거든요. 이게 곰두루가 좋은 유닛은 맞는데 한 마리씩밖에 못 때리거든요. 이게 스타크래프트 원의 울트라랑 똑같습니다. 저 곰두루 한 마리 잡히고요. 체력이 높고 그리고 어 이런 버프 스킬도 있고 체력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스킬도 있는데 곰두루보다는 그래도 키메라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자, 어우, 그래도 워든의 컨트롤은 정말 좋습니다. 하이드도 정말 잘 써주고요.
계속해서 신경전이 치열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곰들 한 마리씩 끊기는 거 크거든요. 칼날 부채 다시 들어가고요. 곰두루만 잡아주기. 뭐 체력이 쭉쭉 빠집니다. 팅커도 다시 부활했고요. 이게 확실히 이런 워든이 좋긴 좋은데 이게 유통기한이 확실히 있네요. 이게 초반에는 정말 좋은데 뭔가 후반전으로 갈수록 힘이 쫙 빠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자, 요거 군주들을 어, 이거 여기는 너무 많은데요. 지금 크립 캠프가. 오, 영웅이 죽겠어요 이거. 오, 사냥을, 자, 이거는 사냥하기 너무 좀 어려운 지역을 벌집을 쑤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여기 들어와서 probe를 잡아주고요. 이런 식의 견제 플레이는 좋아요. 이런 식의 견제 플레이는 좋은데, 자, 여기서 좀 병력 좀 흘리고요. 자, 근데 probe는 진짜 워든이 probe는 정말 잘 잡아주네요. 지금 probe 서른다섯 마리 잡아줬고요. 자, 그리고 순간이동의 지팡이를 사용해서 도망까지 옵니다. 여기 사냥은 아직까지 하고 있네요. 여기 먹기 어려워서 사냥 속도가 굉장히 더딥니다. 전면 추적자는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견제를 해주고 있고요. 어, 이러면서 이제 불멸자까지 추가되는데요. 이제 불멸자가 추가되면은 이 중장갑 상대로 정말 강력한 불멸자이기 때문에 이 곰두루라고 해도 이거 버텨낼 수 없거든요. 지금 뭐 생체 유닛 킬러인 집정관, 그리고 중장갑 킬러인 불멸자를 섞어주면서 조합에 맞춰서 유닛들을 갖춰주고 있습니다. 오, 워든이 뱅글뱅글 돌면서 워든의 활용은 정말 좋은데 이 많은 프로토스의 병력을 막을 수가 있을까요? 지금 이거 키메라 없으면은 이거 막기 정말 어려워 보이긴 하거든요. 이럴 때 뭐 영웅의 궁극기가 좀 필요한 상황이긴 합니다. 이 복수. 그게 아니라면은 이런 연발탄과 칼날 부채를 최대한 잘 활용해 줘야겠죠. 근데 마나가 없어요 지금. 마나가 없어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연발탄. 아우, 연발탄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역장! 역장에 꼼짝도 못하는 나이트 엘프 포탈 탈 수밖에 없고요. 자, 프로토스의 병력이 정말 많은데요. 세 번째 확장을 가져가 주는데 여기는 지킬 수 없을 것 같고요. 이게 키메라가 안 나온다면은 이게 전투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이긴 하거든요. 자, 지금 달려드나요 스타크래프트.
그게 아니라면은 칼날부채, 점멸과 칼날부채를 사용해서 어떻게든 갉아먹어줘야 되는데, 자, 칼날부채 들어가고요. 하지만 역장, 자, 영웅들이 잘 싸워주고 있는데 연발탄 때려주고 칼날부채 때려주면서 잘 싸워주고 있긴 한데, 아, 물량이 너무 많습니다. 집정관의 힘, 압도적인 힘으로 지지. 자, 이 경기입니다. 일단 일 경기 따낸 맥세드 선수, 이번에는 서로 종족을 바꿨고요. 맥세드 선수는 휴먼을 골랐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인피 선수의 스타투 테란. 이제 서로 종족을 바꿨다면은 확실히 맥세드 선수에게 좀 유리한 점이 있거든요. 왜냐면 맥세드 선수는 워크래프트도 이해도가 높고 또 스타크래프트도 뭐 프로게이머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종족을 바꿨을 때는 맥세드 선수한테 유리한 게 있는데, 과연 스타투 테란으로 이거를 또 극복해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웅으로는 아크메이지 대마법사를 소환해주고 있고요. 그러면서 보병, footman까지 뽑아주고 있네요. 이게 초반부터 오는 이 footman, 보병 러쉬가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스타투 테란은 입구를 막아주던가 뭐 그런 식의 플레이를 해줘야 되는데, 일단은 보병 러쉬를 가기보다는 영웅이 나올 때까지 대기를 하면서 사냥할 준비를 해주고 있네요. 스타투 테란은 이제 군수공장 올려주면서 입구 지역에 supply depot 지어주고 안전하게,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footman 두 마리로 공격을 가는 워크래프트 휴먼이고요. 두 마리로 공격. 오, 타이밍이 아슬아슬했습니다. 탱크를 먼저 뽑아주네요. 진짜 안전하게 해주고 있는데, 이게 근데 워크래프트의 유닛들의 체력이 워낙에 높다 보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영웅까지 같이 공격을 오면은 스타크래프트 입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과민 반응 할 수밖에 없습니다. 막 벙커 두 개까지 박아주는데, 이게 근데 휴먼이 이 water elemental, 물의 정령과 같이 공격하는 게 진짜 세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짜 안전하게 할 수밖에 없는 스타크래프트의 고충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근데 공격 가는 척 하면서 이제 사냥을 열심히 해주고 있죠. 이래서 약간 에스씨브이로 정찰을 해주거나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한 상황인데, 그리고 이 수정구슬 있으면은 뭐 하는지 다 보이거든요. 지금 뭐 테란보다 휴먼의 확장이 더 빠른데, 이건 진짜 스타크래프트 입장에서는 진짜 답답한 상황입니다. 사실 이 초반에 <laughs> 수비도 해야 되는데 멀티 먹는 거를 그냥 지켜볼 수도 없고, 아 이게 참. 그리고 잠깐만요, 와드를 박아준 것 같은데요. 자, 언덕에 와드 하나 박았어요. 이거는 탱크 끊어먹기를 하겠다는 건가요? 와, 영웅으로 탱킹을 하면서 탱크를 잡아주는데요. 자, 탱크 두 마리 잡히는 거 크거든요. 수리를 잘 해주고 있습니다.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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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공 수리 신공. 야, 이거 버텨내는데요. 자, 그래도 끝까지 일꾼 잡아주는 휴먼. 근데 이것도 피해예요. 이거 공짜 유닛이거든요. 불의 정령 이거 마나만 소모했기 때문에 워크래프트 입장에서는 전혀 부담이 되지 않고, 스타크래프트 테란은 이제 밴시를 뽑아주고 있는데 이 밴시가 좀 활약을 좀 해야 됩니다. 밴시가 활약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쨌든 티어 투가 되지 않았고, 이 감시의 수호물 이 하나가 남았지만, 아 근데 이게 수정구슬도 있고 감시의 수호물도 있고 밴시가 밴시를 막기에는 최고의 아이템들만 지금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좀 스타투 테란에게 좋지 않은 그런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앞마당을 가져갈 수 있는 스타투 테란. 수정구슬로는 계속해서 정찰을 해주고 있고요. 이게 이래서 초반에 그냥 뭐 멀티 확장을 빨리 가는 것보다는 뭐 밴시를 갈 거면 화끈하게 밴시를 빠르게 가거나, 확장을 갈 거면 그냥 뭐 여기 입구 막아버리고 그냥 확장을 가거나 뭐 그런 식의 좀 선택을 좀 해줬어야 됐는데 약간 이도저도 아닌 그런 상황이 조금 나온 것 같아요. 밴시가 나왔고 밴시가 두들겨주고 있는데요. 지금 어쨌든 여기서 일꾼 한 마리만 잡아도 정말 이득이긴 한데, 감시의 수호물 잡아주고 밴시 지금 살아갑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영웅으로는 불의 군주를 뽑아주네요. 이게 또 다수의 스타크래프트 유닛들을 상대해줄 때는 정말 좋은 그런 영웅이거든요. 그래서 참 이 맥셀 선수가 확실히 이해도가 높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네요. 입구 지역에 엔지니어 베이 두 개 지어주면서 최대한 안전하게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이게 후반전을 간다고 해서 스타크래프트한테 좋은 건 없거든요.
스타크래프트가 좋은 상황을 만들려면은 확장을 빨리 먹고 이백을 빨리 채워서 공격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최종 테크, 뭐 유령이나 뭐 배틀크루저 이런 것들이 좀 쌓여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워크래프트랑 비슷한 템포로 가게 된다면 영웅들이 강력해지는 워크래프트 특성상 이게 정말 어렵거든요. 밴시가 큰 이득을 보지 못한 게 참 크네요. 이게 밴시를 좀 모아서 두 마리나 이, 이 타이밍 때 들어갔더라면 뭐 일꾼을 몇 마리 잡아주거나 그런 성과를 좀 거뒀을 것 같은데, 밴시가 한 마리씩 가다 보니까 이 워크래프트 일꾼 역시 체력이 이백사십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잡아주기 어렵습니다. 이제 영웅 두 마리가 다 레벨 삼을 찍었고요. 이제 밴시는 계속 귀찮게 해주지만 이제 타워가 박혀있기 때문에, 그리고 비행기까지 나왔네요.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없죠, 밴시. 와, 이게 참 지금 인구수가 <laughs> 비슷해요. 인구수가 차이가 나야 되는데 인구수가 한 백 차이는 나야지 테란 이 스타크래프트가 좀 싸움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인구수가 비슷해요. 이거 한타 싸움 하면은 그냥 스타크래프트가 압살 당하는 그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휴먼 역시 세 번째 확장을 가져가 주고 있고요. 티어 쓰리도 완성이 됐습니다. 이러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워크래프트의 상황입니다. 지금 휴먼 upkeep을 뚫었어요. 세 번째 영웅으로는 팔라딘까지 나오고요. upkeep을 뚫었다는 얘기는 공격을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자, 탱크 라인이 무너집니다. 자, 이거 water elemental 앞세워서 들어가고요. 그리고 불의 군주가 불을 뿜고 있는 상황이에요. 소각. 야, 소각 한 방에 지금 병력들이 다 터져나가고요. 영웅들 레벨은 쭉쭉 올라갑니다. 스타테란이 견제를 해주고 있지만 확장 하나 날리는 게 아, 크지 않거든요. 지금 병력이 전멸을 했습니다. 야, 이거 자, 스타테란이 선전을 했지만 워크래프트의 강력한 힘에 패배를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나이트까지 추가가 됐고요. 그리고 지금 이너 파이어로 방어력까지 올려줬기 때문에 워크래프트의 유닛들이 죽질 않습니다. 지지. 자, 오늘 이렇게 워크래프트 vs 스타크래프트 게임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바.